자체에서도요, 단순한 수요가 아니고요, 산업단지, 대학교, 거기에 이 주변 자체 인구가 증가되는 또 역세권, 이러한 부분에 위치를 하고 있는 이 생활 숙박시설의 어, 상품을 좀 오늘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네, 경기도 오산 지역, 경기도에서 가장 젊은 도시로 꼽히고 있는 곳이 아닐 수 없습니다.
네, 그렇죠.
이번 분양 현장, 김현지 리포터 미리 다녀오셨죠?
네, 제가 현장에 방문한 날 비가 참 많이 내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장맛비를 뚫고 방문한 보람이 있었던 현장이었는데요. 과연 어떤 곳인지 지금부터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어, 안녕하세요. 김현지입니다. 오늘도 화제의 분양 현장을 제가 찾아가야 되는데 오늘은 어디로 가면 되나요? 어, 미션 카드가 도착을 했습니다. 자, 오늘의 분양 현장 일 호선 오산대역 이 번 출구 앞 오산 물향기 수목원 옆 홈플땡땡 오산점 맞은편? 피디님, 오늘 분양 현장이 세 곳인가요?
왠지 바쁜 하루가 예상됐습니다. 일단 첫 번째 장소인 오산대역 앞부터 가봤는데 그런데 왠지 이곳 심상치 않습니다. 오산대역 이 번 출구 옆에 큰 공원이 하나 있고요. 맞은편엔 대형 마트가 있었는데요. 특히나 이 마트는요, 아까 종이에 적힌 그 브랜드와 똑같은 마트였습니다. 그렇다면 저 공원은 혹시 물향기수목원? 그럼 이 가운데 있는 공터는 설마 분양 현장? 저의 추리는 사실이었습니다. 워낙 유명한 곳들이라 다 따로따로 분양 현장도 세 곳인 줄 알았는데요. 이렇게 다 한 곳에 몰려 있었네요. 이런 곳의 분양 현장이라니 더더욱 궁금해졌는데요. 바로 홍보관을 가봤습니다. 들어보니 일단 유형은 생활형 숙박시설, 역시 가장 큰 장점은 입지라고 합니다. 더 자세히 들어볼까요?
저희 분양, 분양 현장은 지역의 핵심 장소인 지하철역과 대규모 공원, 대형 마트를 한 번에 이용할 수 있는 교집합 같은 입지입니다. 오산대역과 물향기수목원, 홈플러스 그 사이에 들어가 있는 입지로 요즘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일 년 개통 예정인 오산에서 이천고속도로 착공으로 인하여 기존 도로보다 삼십 퍼센트, 삼십 분 단축되며 이천십칠 년 팔봉터널이 공사 시작으로 이천십구 년 완공되어 동탄 산업단지와 오 분 거리 이내의 생활권 안에 들어갑니다. 특히 물향기수목원 및 주변 공원들이 인접하여 주거 환경이 매우 우수합니다.
맞아요. 요즘 공세권이나 숲세권이 인기잖아요. 따지고 보면 이 분양 현장은 공세권의 역세권, 또 마세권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 밖에 매수자들이 선호하는 입지 또 하나 있잖아요.
네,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찾아주고 계신 것 같은데요. 주로 어떤 분들의 임차 수요를 기대하고 계실까요?
네, 저희 분양 현장 우측으로는 가장 산업단지가 있고 좌측으로는 동탄 산업단지가 인접해 있어 산업단지 근무자들 수요가 예상이 되며 일 점 이 킬로미터 내에 위치한 오산대학교의 학생과 교직원 수요가 기대가, 기대가 됩니다. 임차 수요 또한 시행사, 시공사, 신탁사와 별도로 임대관리업체가 있어 장기적이고 안정적인 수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 전국에서 가장 젊은 도시인 오산이지만 이들이 원하는 소형 주택이 부족한 곳도 바로 이 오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분양 현장이 더 주목받는 이유인데요. 그래서 전 유닛도 아주 작을 줄 알았어요. 그런데 막상 가보니깐요, 생각보다 넓더라고요. 콤팩트한 구성과 눈이 환해지는 화이트톤, 또 몇 가지 남다른 점들이 있었는데요.
제가 이렇게 둘러보니까 참 차별화된 설계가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곳만이 갖고 있는 그런 내부적인 특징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네, 생활 맞춤형 주상복합 설계로 일 층 상가로 되어 있고 각종 편의시설과 내부 풀옵션 설계로 생활하는데 좀 더 편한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기존 층고보다 높게 설계가 되어 조금 더 넓은 공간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일부 호실에서는 테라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호텔 내부를 접목시킨 파우더룸 공간, 주방과 생활 공간을 분리시켜 쾌적하고 효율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내부 마감 재료는 세련되고 품격 있는 인테리어 무늬목을 활용하여 세련됨이 강조하였습니다. 풀 퍼니시 시스템을 통해 주거비 부담을 낮추고 옥상 정원 등의 편의시설을 단지 내에 마련하여 입주민의 편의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몇 가지 히든 카드도 있는데요. 쓱 당기면 다용도 테이블이 생기고요. 빨래 건조대도 나옵니다. 선반은 수납장으로 변신, 서랍은 간이 식탁과 밥통 거치대가 되는데요. 이렇게 특별해서일까요? 홍보관에는 많은 분들이 상담 중입니다. 그중에 한 분을 만나볼까요?
제가 이렇게 보니까 뭔가 열심히 둘러보시는 것 같더라고요. 특별히 분양 현장을 찾게 된 이유가 있으실까요?
아, 이제 은퇴할 나이가 됐어요. 제가 이제 오십 대 중반이고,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많이 찾았어요, 오피스텔을. 그래서 뭐 주변도 많이 둘러보고, 뭐 남들이 여기가 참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와봤어요. 와서 보니까 너무 좋아요.
네, 이렇게 직접 상담을 받아보시니까 어떠신 것 같으세요?
아, 직접 와보니까 소문에 듣던 것보다 더 좋아요. 예, 유니트가 너무 잘 돼 있고 둘러보니까 자재들이 다른 데에 비해서 좀 상당히 잘 돼 있어요. 예, 그리고 보니까 역이 너무 가깝고, 예, 역이 가까워야 뭐 임대가 나중에 잘 나갈 것 같고, 보니까 앞에는 또 수목원이 있어가지고 물향기 수목원 너무 좋아요, 경치가. 그리고 뭐 여러 가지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분양을 받아볼까 생각 중이에요.
은퇴를 앞둔 만큼 더 꼼꼼히 따져보던 분인데요. 현명한 결정하셨길 바랍니다.
오산에 들어서는 생활형 숙박시설 어떻게 보셨나요? 넓은 건물에 수목원 조망도 참 좋았지만 이곳은 입지가 정말 좋은 부동산이라는 걸 몸소 체험해 볼 수가 있었는데요. 저처럼 직접 방문해서 보시면 더 좋은 것들을 알아가실 수 있으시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꼭 한번 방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더욱더 자세한 이야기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스튜디오에서 함께 만나보시죠.
네, 다녀오시느라 수고 많으셨는데요.
네.
직접 가보니까 현장 어떻던가요?
네, 제가 방문을 하기 전에 그 미션 쪽지를 하나 받았습니다. 그 안에는 오산대역 이 번 출구 앞, 그리고 물향기 수목원 옆, 그리고 홈플러스 뒤 이렇게 단 세 문장이 적혀 있었는데요. 이 각각 그 지역의 랜드마크 역할을 하는 장소이기 때문에 하나만 해당돼도 충분했던 그 장소들이 이 분양 현장을 중심으로 마치 끼인각처럼 모여 있다는 게 굉장히 특별하게 느껴졌던 현장이었습니다. 또 그날 보신 것처럼 하늘에 구멍이 뚫린 것처럼 정말 많은 비가 내렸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방문을 해주셨습니다. 그중에 제가 한 분을 만나서 인터뷰를 해봤는데요. 어, 노후 대비 투자처를 찾고 찾고 또 찾으시다가 이곳을 꼼꼼하게 따져보신 후에 방문을 하게 됐다라는 말씀을 들었을 때 정말 이 노후 대비 투자처로 손색이 없는 믿음직스러운 분양 현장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오산대 역세권. 여기 오산 지역의 세교 신도시 택지개발지구 안에 있는 중심 상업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현장이라고 할 수, 할 수 있습니다.
네.
이번 현장에 대해서 조민기 전문가님, 현장 개요부터 설명해 주시죠.
네, 자, 뭐 개요 간단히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위치는요, 어, 역세권입니다. 일 호선 이제 연장구간인데, 어, 오산대역이라고 있습니다. 바로 이 오산대역에서 도보 일 분 거리에 이제 위치를 하고 있고요. 바로 이제 맞은편에요. 어, 요즘 워낙 뭐 숲, 우리 그 힐링을 하기 위한 또 이 수목원, 바로 이 물향기 수목원이 바로 또 앞에 위치를 하고 있어서 뭐 주거지 입장에서도 상당히 좋고요. 상업지 이상에서도 역세권이기 때문에 좋은 위치에 입지를 하고 있는 부분이 가장 큰 특징이 되겠고요. 자, 오늘 소개하는 이제 한 개 소유, 한 개 세대 기준으로, 어, 분양 면적이 사십칠 점 칠이 제곱미터가 되겠고요. 전용 기준으로는 한 이십 점 삼 제곱미터라고 좀 규모가 우리 원룸 스타일이다라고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전체 이제 건물 규모로 봤을 때에는요, 지하 오 층에 지상 십 층인데요.
어, 전체 이 생활형 숙박시설이 약 한 사백십팔 개 실로 좀 구성이 되어 있으면서 어, 준공은요, 아직은 이제 준공이 안 돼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사월 달이니까 아직 뭐 시간적으로 보면 한 이 년이 채 안 남아 있습니다만 이 충분히 프리미엄까지도 가능할 수 있는 그러한 또 준공 예정돼 있는 날짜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한 세대, 한 실 기준으로 이제 분양가가요, 일억 천만 원입니다. 어, 결론적으로요, 임대가 지금 현재 예상되는 시세가 보증금 오백만 원에 월 한 오십오만 원 정도가 되는데요. 어, 항상 임대 수익형은요, 레버리지를 활용하시는 거기 때문에 어, 대출과 보증금 적용하신다 그러면 실투자금 기준으로 약 한 삼천구백만 원이면 투자가 가능한 이 상품이 되겠는데, 어, 이 본 이 상품 같은 경우의 특징은요, 뭐 노후 준비의 임대 수익형이라는 건 뭐 당연한 얘기지만 기본적인 입지적인 프리미엄으로 인해서 특히 아직까지는 이 년이 채 안 났, 안 남았습니다만 이 분양권에 대한 입지만 그 선정만 잘만 하신다 그러면 충분히 분양에 대한 프리미엄까지도 받을 수 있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는 이 화제의 현장이다라고 설명드리겠습니다.
김현지 리포터 아까 뭐 끼인각 이런 재미있는 단어를 말씀해 주셨는데 입지 분석에 대해서 꼼꼼하게 설명해 주시죠.
네, 재밌는 말 있었죠. 네.
네, 자, 일단 뭐 지도를 좀 보면서 설명을 좀 드려보면은요, 어, 좀 전에 설명드렸던 일단 교통입지인데요. 바로 이 초역세권입니다. 바로 이 뒤편에 오산대역, 어, 도보 일 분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맞은편에 이 물향기 수목원인데, 어, 이쪽은요, 오산뿐만 아니라 수원, 뭐 주변 밑에 쪽으로 보면 평택까지도 다 아우를 수 있는 이 큰 대 이 수목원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어, 향, 우리가 보통 힐링이라고 하는데 힐링에 대한 그 입지가 일단 아주 우수한 입지다라는 부분을 설명을 드리겠고요. 바로 이 오산대역 바로 앞에 쪽에는요, 홈플러스라고 하는 또 대형 상권이 또 들어와 있습니다. 걸으면서도 바로 이 앞쪽은요, 도로 하나 차이입니다만 바로 도로 건너편엔 또 세교 신도시가 있으면서 바로 그 배후에는요, 동탄 이 기, 일 기 신도시까지 가깝게 또 인접해 있어서 어, 결과적으로 이 인구 수요에 대한 부분까지도 충분히 아우를 수 있는 입지에 위치한 이제 상품이 되겠는데, 어, 교통면을 좀 하나 좀 더 추가로 말씀을 드리게 되면요, 어, 현재 수도권 제이 순환 고속도로, 어, 화성에서 봉담까지 들어가는 이 고속도로인데 바로 그 고속도로의 북오산 인터체인지가 바로 위에 인접해 있고요. 또 경부고속도로로 봤을 때는 이 동탄 인터체인지가 바로 있어서 뭐 서울권, 수도권, 또 하다못해 이 중, 충청권으로 좀 내려가는 부분까지도 이 교통, 이 사통팔달할 정도의 교통 입지를 갖고 있다는 점이면서 어, 지금 이제 임대 수요 쪽 측면에서 볼 때는요, 바로 이 동탄 신도시가 바로 인접해 있는데 그 전에 바로 이 동탄 산업단지가 있고요. 오산 자체에도 또 이 오산 그 가장 산업단지가 있는데 일 지구, 이 지구가 있습니다. 근데 뭐 최근에 중국에 저희 나라가 지금 판매하는 상품 중에 중국에서 유명한 화장품이 있지 않습니까? 아모레 퍼시픽이라는 그 회사, 그 공장이 바로 이 오산 가장산업단지에 주둔하고 있기 때문에 그만한 또 산업단지에 종사하는 인구, 특히 임대 수요가 아주 풍부하다는 점이고요. 바로 또 가깝게 오산대학교, 이 대학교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대학교 또 임직원이나 뭐 학, 학생들의 어떤 수요를 통해서 임대 수요는 풍부하다라는 점을 좀 설명을 드리면서 뭐 어차피 부연 설명 드린 김에 어, 임차에 대한 어느 임대 수요에 대한 부분을 조금 더 세세하게 좀 설명을 드려보면 이 첫 번째가 바로 산업단지입니다. 이 동탄 산업단지와 오산 그 산업단지, 그 가장 산업단지가 있는데 일단 동탄 산업단지 근로자 정도를 보시면 한 이만 명 정도 수요가 되고요. 오산 쪽에 가장 그 산업단지를 좀 봤을 때는 일, 이 지구 다 합쳤을 때도 약 한 이만 명 정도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오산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약 한 칠천 명 정도 임직원인데 뭐 대학생들이 다는 아닙니다만 혹시라도 이제 지방에서 오는 대학생들이 대부분이 임차권역에 들어가기 때문에 어, 충분한 임대 수요 확보돼 있으면서 또 하나는 지금 바로 역세권입니다. 결과적으로 세교 신도시 어, 중심지면서도 역세권이다 보니까 바로 이 오산대역 주변에 종사하고 있는 상권 종사자들까지도 임대 수요 약 한 이천 명 정도가 되는데 충분한 임대 수요가 확보돼 있는 그러한 입지에 있는 화재 현장이다라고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젊은 도시 오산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일 인 세대가 많고 젊은 층이 많은 도시인 거기 때문에 내부적인 어떤 장점이 무엇인지 건물에 대한 특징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음, 네.
김현지 리포터, 직접 홍보관에 다녀왔을 때 어땠나요?
네, 일단 내부 유닛에 딱 들어갔을 때 굉장히 넓어 보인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 이유가 있었는데요. 바로 높은 층고 때문이었습니다. 타 오피스텔보다 전용률이 한 사십삼 퍼센트 정도로 넓게 만들었기 때문이라는 이유도 있었는데요. 또 하나, 이곳이 다른 곳과 조금 차별화된 점은 바로 조망이 너무나 아름답다는 점이었습니다. 밖에서 봤을 때 수목원과 생태공원을 집 안에서 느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아름다운 조망을 액자처럼 누려볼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많은 분들 좋아하실 것 같고요. 또 아파트에서나 보셨던 파우더룸과 홈 네트워크 시스템, 여기에 주방 티비도 굉장히 남달랐습니다. 여기에 건물 저층부에는 상가도 들어선다고 하는데요. 이처럼 생활도 거주도 상, 어, 산책도 편리한 주택이니만큼 아마 오산에 있는 예비 임차인분들이 너무나 준공 날짜만을 기다리실 것 같은 그런 느낌 있는 현장이었습니다.
아, 네. 저도 좀 가보니까요. 어, 실제 현장 자체가 상당히 입지가 좋은 부분은 저도 이제 확인을 했고요. 어, 현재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구 년 사월 달에 준공 예정에 있어서 뭐 조감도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만 이 바로 신흥 상권 지역의 이 상업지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만한 또 부가가치가 있는 부분이 되겠고요. 어, 규모가요. 이 주변에 오산대역 주변에 십 층짜리 건물이 지금 하나도 없습니다. 그만큼 랜드마크 건물이 되겠고요. 거기에 총 사백십팔 개 실로 지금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좀 대단지실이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에 이제 주체가, 주차 자체가 일단 삼백 대가 가능하기 때문에 뭐 주변 상업 지역에 주차 공간 확보되어 있는 부분이 우수하고요. 그 건물 내에는 이제 최첨단 이 홈네트 홈 네트워킹 시스템이라고 해서 아주 뭐 첨단, 요즘은 보통 손 하나 안 움직이면서 할 수 있는 그러한 가전 시스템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규모로 봤을 때 이제 전체 그 타입이 한 총 다섯 개 타입입니다. A 타입부터 해서 E 타입이 있는데 그만큼, 어, 임대를 하시는 분들이 뭐 일 인도 좋고요. 이 인, 경우에 따라서는 사 인까지도 들어갈 수 있는 구조가 다양하게 돼 있으면서, 어, 조망이 일단 앞쪽에 이제 그 물향기 수목원이 조망이 되는 게 있고요. 바로 옆에는 또 습지 생태공원이라는 게 있는데 바로 이 생태공원까지도 조망이 되는 곳까지 이 방향만 잘만 잡으신다 그러면 충분한 뭐 임대 수익이 아니라 시세 차익까지도 볼 수 있는 부분이 되겠고요. 어, 건물 좀 특징이 뭐냐면 이 창문 자체가요, 와이드 창문이 되어 있으면서 오피스텔보다는 조금 더 전용 면적을 좀 넓게 구성되어 있다는 것이 특징이면서, 어, 내부 이제 실내를 보게 되면요, 이 파우더 룸부터 해서 이 주방에 이 주방 티비폰까지 놓아 있는 부분은 그만큼 첨단 기기가 들어가 있다라고 좀 설명을 드리고요. 어, 내부 자체가요, 워낙 뭐, 어, 주변의 산업단지부터 해서 대학생 임차인을 좀 생각을 하다 보니까 모던하면서도 또 럭셔리한 인테리어면서 또 높은 천정고 자체가 좀 있기 때문에 그만큼 실내 들어가면요, 개방감이 넓다라는 게 특징이면서 아시겠지만 일단 임대 수익은요, 몸만 들어가면 다 생활이 유지할 수 있게끔 풀 옵션으로 또 제공된다라는 점이 좀 큰 특징이 아닌가 설명되겠습니다.
그게 녹지 비율과 조망권까지 확보하고 있는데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주변의 임대 시세에 맞춰서 활용할 수 있는 전략도 다양할 것 같습니다.
네.
활용 전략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네, 일단 한 세 가지 포인트로 좀 설명을 드려보면, 어, 접근 전략 첫 번째는 당연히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목적으로 가시는 거를 첫 번째 포커스로 드리고요. 자, 두 번째 포커스는 뭐 조금 단기적입니다. 어, 어차피 앞으로 이 년 이내에 이제 그 준공이 됩니다. 그 전에 이 분양권으로도 충분한 좋은 위치에만 물건만, 그 물건을 좀 잡아놓으신다라고 하시면 충분히 프리미엄까지도 오더가 되고요. 세 번째는요, 어차피 임대 수익을 하실 바에는 좀 더 사업자, 우리가 임대 사업자라고 하는 부분으로 해서 그렇다 그러면 단순한 뭐 소액 투자를 하나를 놓고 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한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로 해서 사업자로 가신다 그러면, 어, 분명히 이제 내년, 어, 이천십팔 년부터는 정부에서도 세금을 조금 더, 더 걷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한 이 차익을 이용해서 세금을 더 오히려 많이 뜯기지 마시고요. 오히려 임대 수익형하는 전략으로 접근하시는 전략을 좀 말씀을 드리고요. 가격적인 부분 간단하게 다시 한번 리뷰를 좀 해드리면 한실 기준으로 분양가 일억 천만 원인데, 어, 지금 현재 임대 시세가, 어, 보증금 오백만 원에 월 오십오만 원 정도가 예상이 되고요. 대출약 한 육천육백만 원 정도 적용하신다 그러면, 어, 실투자 삼천구백만 원 소액으로 투자가 가능한, 어, 상품이 되겠습니다.
네.
네.
확실히 새 정부의 어떤 그 정책 방향도 임대사업자의 어떤 등록을 통해서 세제 혜택을 좀 더 많이 줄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에 최적화되어 있는 상품으로서 소형 오피스텔들에 대한 인기들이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가성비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좀 평가하신다면 활용 전략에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경기도의 가장 젊은 도시 오산에 위치하고 있는 이번 현장 핵심 포인트 정리해 주시죠.
네, 한 뭐 네 가지로 요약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뭐 당연히 입지성인데요. 어, 지금 초역세권입니다. 일 호선 오산대역에서 도보 일 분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주변 자체 양쪽으로 다 산업단지가 인접돼 있기 때문에 그만한 임대 수요 입지다라는 점 첫 번째 포인트. 자, 두 번째는 이제 차별성을 좀 놓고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지금 이 시설 자체가요, 전용 숙박이면서도 주거, 레지던스로도 활용할 수 있는 그 차별화된 부분이면서 또 세련된 실내 인테리어까지 포함되어 있는 부분이 두 번째 포인트. 자, 세 번째는 결국 수익성인데요. 이 상대적으로 이 소익 투, 소액 투자가 가능한 상품이면서 임대 수익이 좀 극대화될 수 있는, 그래서 가용성이 상당히 좀 높다, 가성비가 높다라는 얘기를 드리면서 이 주변 또 분양가 대비 한번 따져보셔야 되는데 주변 분양가 대비 또 저렴하다라는 것이 아무래도 매도시 시세 차익까지도 기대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 포인트는 결국 안정성입니다. 어, 결과적으로 이 임대 수익을 하기 위한 거는 결국 공실이 없어야 되는데 그게 임대 수요입니다. 이 주변 자체 동탄, 오산 가장 산업단지가 있기 때문에 임대 수요 충분히 지금 확보가 되어 있다라는 점. 그렇기 때문에 어, 충분히 임대 사업까지도 연장선상에서 검토할 수 있다라는 점. 그러면서 지금 여긴 역세권인데요. 신흥 상권지로서 점점점 활성화되는 또 지역이기 때문에 어, 장기적인 컨셉에서 볼 때는 그만한 안정화된 지역이다라는 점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현장 만나봤습니다. 일단 오산대역에서 최근접 접근해 있는 그런 물건이고요. 실제 물향기 수목원 앞에 두고 있기 때문에 녹지 비율과 또 주변의 공원 비율도 굉장히 높아서 거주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그런 오피스텔입니다. 일단은 오산 자체가 젊은 층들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임대사업하기 좋은 환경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바로 소액으로 소형을 투자한다는 이 소소한 투자가 가능한 그런 지역으로서 추천드릴 수 있는 임대사업 등록을 통해서 운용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지역들 오늘 첫 번째 현장으로 만나봤습니다.
네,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서울 지역번호 공이에 이천에 사팔구구 무료로 이용할 수 있으니까요. 편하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화제 분양 현장 소개해 주신 조민기 전문가님, 그리고 생생한 현장 정보 전해주신 우리 김현지 리포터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는 잠시 후 두 번째 분양 현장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